오늘 안에 케이씨 이십 찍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걸로 이제 예열, 예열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포톤. 자, 일단 덱은 이렇게 사용하고 한번 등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이사항이 있다면 사람들이 제 유튜브 댓글에서 가장 많이 문의 주는 사항인데, 포톤 버니셔 저는 세 장 씁니다. 왜냐? 포톤 드래곤을 서치해서 어떻게든 패 한 장을 벌어야 돼요. 포톤 덱은. 뭐 물론 버니셔가 한꺼번에 두 장, 세 장 잡히는 참사긴 한데 저는 그래도 포톤 덱은 최대한 패를 벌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버니셔를 세 장 넣었습니다. 오비탈은 무조건 세 장 넣으세요. 포톤 덱 할 거면. 아, 어드밴서는 무료 카드니까 얘는 뭐 파밍을 하든 어떻게 하든 세 장 맞추세요. 어드밴서는. 그리고 뭐 스래셔는 두 장만 쓰고, 리저드 두 장보다는 한 장만 낫지 않을까요? 어, 난, 난 두 장이 괜찮던데? 근데 뭐 리저드 개수는 개인적으로 조절하는 걸로? 전 개인적으로 두 장 좋아합니다. <laughs> 아, 포톤 덱이 특징이 뭐냐면 그 당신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면 당신 생각이 옳아요, 보통. 이게 포톤 덱은 워낙에 간단한 덱이어가지고 뭐 이렇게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보통 다 맞습니다. 뭐 파멸의 포톤 스트림 두 장 모자르지 않나요? 세 장 넣으면 되지 않나요? 그럼 세 장 넣으세요. 뭐 갤럭시 사이클론 두 장 너무 많아요. 한 장만 쓰고 싶어요. 아, 그럼 한 장 넣으세요. 포톤 덱은 약간 커스텀이 좀 자유롭습니다. 코어비지 넣는 버전도 있고 뭐 다양하죠. 엄청 다양해요, 포톤 덱이. 이대로 한번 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듀얼 시작해, 듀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약간 좀 일 티어 덱이죠, 현재. 듀얼. 자, 내 차례다. 음, 일단은 볼 것도 없죠. 리저드를 먼저 소환해 줍시다. 포톤 리저드의 효과 발동. 당연히 서치할 카드는 스래셔. 그리고 스래셔를 특수 소환. 버니셔까지 특수 소환. 버니셔의 효과 발동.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을 서치. 저 근데 해피의 사냥터를 어떻게 해야 된다? 아, 뭐 그냥 둡시다. 상관없겠네 하고 스킬 발동. 갤럭시 포톤. 가 포톤 드래곤을 덱으로 집어넣고 파멸의 포톤 스트림을 서치. 하고 사 레벨 두 마리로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등장하라, 휘강제 갤럭시언. 하고 갤럭시언의 효과 발동. 오버레이 유닛을 두 개 사용해서 덱에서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을 특수 소환. 등장하라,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자, 민트 초코 드래곤 나와줍니다.
자, 약간 슈렉, 슈렉인 것 같기도 하고 카드 두 장 세트하고 turn end.
行くわよ。
있을까? 이거 나중에 쉘... 잠깐만, 일단은 선택된 걸 날리면 되죠. 속공마법 발동! 필드의 카드 한 장을 게임에서 제외한다. 파멸의 포톤 스트림을 하는데 성, 금지대 성창 한 번 더 씁시다. 파멸의 포톤 스트림!
ヒステリックサインの効果を
시스테리 사인? 이거 너 더 소환 못하잖아.
ターンエンドよ。
그럼 사냥을 시작하겠다. 드로우! 버니셔까지. 아 잠깐, 버니셔 굳이 소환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어, 살짝 실수했네. 얘는 소환 한 턴에 공격을 못해요. 버니셔는. 배틀! 갤럭션으로 먼저 공격. 참여할 준비는 되었나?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의 공격! 파멸의 포톤 스트림! 아, 해피 참교육 깔끔하게 시켰습니다. 왜 방송 제목이 지옥에 갇힌 건가요? 지금 그 케이씨컵 내일이 이 차 시작인데 아직도 이십 레벨을 못 찍었어요. 지옥에 갇혔습니다. 지금 오늘 안에 이십 레벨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방송인 치고 너무 늦게 찍는 거 아니야? 이십 레벨? 이거 보니까 다른 분들은 전부 다 이십 레벨 진작에 찍었던데. 자, 그럼 다시 한번. 아, 디디디로 찍었다는 사람 등장하자마자 레이즈가 등장하네요. 듀얼. 아, 황금성 나와. 황금성 채, 채팅 친 사람 나와. 오케이, 소울슬라임. 역시 꿈은 이루어진다. <laughs> 바로 이제 황금성을 설치해주네요. 디디디 열화암 태무진! 태무진까지 소환. 소울슬라임의 효과로 패에 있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죠? 펜드래곤까지 소환. 태무진 효과로 묘지에 있는 듀, 듀폰을 소환하겠죠? 아, 근데 이거 패가 은근히 지금 막장인데? 내 차례다. 오비탈. 잠깐, 이러면 리저드로 이제 그 버니셔를 서치하면 되겠네요. 자, 나와라. 포톤 리저드. 버니셔 나와. 포톤 스래시를 특수 소환. 포톤 버니셔도 특수 소환. 포톤 버니셔의 효과 발동. 덱에 있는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을 서치 하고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전에 스킬 발동해서 카드를 먼저 넣어줘야죠. 여기서 파멸의 포톤 스트림을 들고 와서 황금선을 없애야 되나? 일단은 스트림 들고 오고 휘광제 갤럭시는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엑시즈 소환! 하고 오버레이 네트워크 두 개를 소모해서 덱에 있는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을 소환. 등장하라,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이거 조금 급하게 합시다. 이거 파멸의 포톤 스트림으로 그 황금성을 없애고 박치기로 태무진을 잡읍시다. 패에 있는 속공마법 발동 파멸의 포톤 스트림 제외시켜주고, 음, 고민을 좀 해보자. 아, 잠깐, 어드밴서로 박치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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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그럴 필요 없잖아. 이거 어드밴서 소환하고 오비타르를 장착시켜주면 되네요. 오비탈의 장, 두 번째 효과, 공격력을 올려주는 장착 마법이 될 수 있어요. 어드밴서의 장착 하고 배틀. 포톤 드래곤으로 잡아주고 파멸의 포톤 스트림 하고 어, 이렇게 합시다. 뭐 갤럭션은 이제 깡통이니까 그냥 죽읍시다. 어, 갤럭션으로 박치기까지. 너 패 한 장으로 나 이길 수 있어? 아, 추하다 친구야. 이센트릭 데몬으로 갤럭시 아이스 포톤 드래곤을 파괴시키겠죠? 그 다음에 어쩔 건데? 다음 들어올 때 뭐가 나와야 너가 이기는데. 드로우! 버니셔. 이거 오비탈 효과로 어드밴스 한 장 더 들고 오면 끝나죠? 어드밴스를 특수 소환 하고 배틀. 아, 디디 나가. 어, 간단하게 제압했습니다. 황금성? 너 너무 약해. 야, 근데 이거 잘하면 포톤으로 가겠는데? 잠깐만, 이거 레벨 적어놔야겠다. 십구. 오케이.
가 파멸의 포톤 스트림!